바람을 직접 쐬기 위한 선풍기와 달리 공기를 멀리 보내 실내 전체 공기 순환을 돕는 데에 초점을 둔 전자제품은 무엇인가요? 서큘레이터. 어떤 분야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관련 정보나 소장품을 열심히 모으는 사람들을 일상에서 뭐라고 부를까요? 덕후. 새로운 문화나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겪는 혼란, 불안, 놀라움 등 다양한 감정적 반응을 무엇이라고 하나요? 문화 충격. 빛이나 전자기파, 소리 등이 파장이나 주파수에 따라 분리되어 나타나는 연속적인 범위나 배열은 무엇인가요? 스펙트럼. 정답을 몇 개 맞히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